그런데 자네 파일은 없다고 나미르. 어디 설명해 보시지.
어, 순간 스페이스 꼭 눌렀는데 안 돼서 놀랬네.
돈이 필요해.
이게?
재장전 중.
여기야.
재장전 중.
어딜 감히?
나이스, 뭐야?
앞쪽 정찰 중. 재장전 중.
약 올라간다.
그림자가 간다.
어, 근데 진짜
어,
항이요.
재장전 중.
아이고.
비지점.
공격 뒤에. 뒤에 공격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헤븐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나 아까부터 말 안 하길래 내 말 안 듣는 줄 알았네. 왼쪽 위에 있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
어, 사이퍼 뭐야?
보잘것없는 복제품들 주지.
좋아, 사이퍼. 인정할게. 정말 대단했어.
구매 중이야.
왜 다 Sheriff 쓰냐?
여기야.
Buy하라니까.
충전이 필요해.
재장전 중.
그냥 안 부시고 안 지키면 되지 않나?
시야 확보 중.
바로 앞에 있어.
뒤에서 적 발견. 찾았다.
재장전 중.
드론 간다.
그림자 소환.
아이,
미안.
재장전 중.
들어오자. 왼쪽 위로 올라갔다, 얘.
재장전 중.
내가 싫어하지.
벽 생성. 집중하라고.
비지점 적 다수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, 여기야, 여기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준비 완료.
어우.
그거 먹어. 어.
아니, Sheriff 이미 있어.
말이 돼? 계속 이것만 반복하고 있는 것 같잖아. 다들 안 그래? 아님 말고.
야?
어? 야, 개멋있어. 그거 Y 눌러봐.
아, 나 이거 알아. 내 어플 튀어.
그 완전 멋있는데.
재장전 중.
이거 어플 한 거랑 안 한 거랑 외형이 달라.
아, 그래.
어플 안 하면은 그거야. 약간 석양이 진다, 그쵸?
잘해보자고.
그래서 외형 업그레이드 안 하고 쓰는 사람들. 근데 안 하는 게 제일 예쁘다.
재장전 중.
뭐하냐 내가. 야, 궁 쏘고 들어가 봐.
역시 확보.
재장전 중.
오른쪽에 있다, 번개 오른쪽.
좋아, 가자.
볼까?
눈 조심해.
핑을 까고 나갔어. 쓸 수 없고.
그림자가 간다.
여기야.
저기 있어.
시야 차단.
항이요.
돌려, 돌려.
뒤에서 적 발견.
돌려 돌려.
충격 화살이다.
돌려 돌려 돌려.
적 발견.
나오는 거 조심.
캠.
야, 와, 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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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.
30초 남았습니다.
소바 여기 있어.
그래? 더 안 싸워도 돼.
여기야. 총 발견.
소바, 소바, 여기, 여기, 여기.
끝이네. 이제 좀 쉬자.
안 가볼까. 제발. 나이스.
공포로 눈이 멀었군.
돈이 필요해. 고맙다.
여기 조심해.
미드 한번 나가볼까?
버티오에서 왜 계속 연막이 스파를 메꾸라는 거야?
그러게. 야, 그렇다고 다 미드 오면 안 되지, 얘들아.
계속 밀어붙이는 거야.
나랑 그렇고.
그러니까. 삥 까고 나갈게.
그래,
눈 가려라.
안 맞았어.
내가 여기 볼게.
여길 지킨다.
와, 씨, 피가 없다.
나이스. 피해볼게.
조심하라고.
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뭐지? 야, 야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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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사이퍼.
준비 완료. 아무도 내 악몽에서 벗어날 순 없다.
저기 근처에 있어. 조심하자고.
정우야. 한번 팬텀 한번 맛 좀 보자.
이러면 팬텀이니까 사이트.
Y 눌러서 빨간 색깔 맞춰.
뭐라고?
Y 눌러서 빨간 색깔 줄 맞춰.
반드시 찾겠다, 오멘.
오.
빨간색이 제일 잘 맞춰.
야,
오,
앞쪽을 정찰.
아이, 야, 야, 잠깐만.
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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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아, 내가 먹어야 돼.
궁극기 준비 완료. 중앙에서 적 발견.
거기에
재장전 중.
여기, 여기, 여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야 차단.
B를 캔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진짜 저기 있네. 없을 줄 알았는데.
아, 오늘은 지금은 밴달만 팬텀을 너무 못 쓰니까 팬텀 연습 좀 해야겠다.
이대로 계속하자고. 까딱하면 따라잡히는 거야.
스킨 좀.
도망쳐.
<laughs> 아니, 스킨 좀.
돈이 필요하다.
아, 나 체임버 120대 때렸는데. 사이퍼.
아, 어렵네.
어,
이거 팬텀은 그냥 계속 계속 연타해서 써야 되는데 얘 밴달처럼 써가지고.
끝장내주마.
투둑, 투둑, 투둑 써야 돼.
그게 밴달이잖아. 투둑투둑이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밴달은 한 발씩 써야 되고, 팬텀은 두 발씩.
시야 보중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치됐다. 놈들이 저기 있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경찰 팬텀 있는 게 좋네. 바로 앞에. 이제 일러졌다.
계속 이기면 돼.
사이퍼, 어딘지만 알려줘.
사이,
내가 알아서 할게.
뭐지?
뒤처지지 말고.
시야추.
앞쪽 좋아, 가자.
한 놈 걸렸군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함정이 파괴됐다.
그림자가 간다.
항이요.
와?
오이.
다음은 누구냐? 조심하라고. 적제거.
시야 차단. 그림자 소환. 됐다.
Heaven, heaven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변수 플레이.
30초 남았습니다.
어디 도망쳐봐라.
여기서 이제 내 사이판
이런 신문할 녀석이 없잖아.
이런 건
날 마주한 놈들은 도망치기 마련.
근데 이제 나 없으니까 다.
팬텀 어려워.
나도 밴달 쓰다 요즘 팬텀 쓰고 있는데 너무 그거야. 안 맞을 땐 진짜 안 맞고 맞을 땐 잘 맞아.
밴달은 두 대만 쏴도 죽는데 팬텀은 막 계속 꾹 누르고 있어야 되고 막 기관총처럼 써야 되고
날아볼까?
멀리서 쓰면은 잘 안 죽으니까 어려워. 언제 죽는지 모르겠어. 감을.
팬텀은 무조건 좋아.
도망칠 곳은 없다.
밴달 애들 5% 말이 안 돼.
시야 차단. 꾸르시지.
헤븐으로 가봐 아니면.
오른쪽에 로켓 소리 들리는데.
사라져.
왔다 왔다 헤븐.
그림자가 간다.
30초 남았습니다.
찾았다. 잠깐 기다려.
뭐라?
감옥 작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심한
아, 하기는.
저 Radiant들보단 내가 낫지.
I have money.
내가
팬텀 먹어.
I have money. 요청하라고.
버려줄 사람?
이거 줄게.
아니, 나 오퍼 아니야.
버리면? 아니, 팬텀 준다고. 어,
이거
죽었네.
앞쪽을 정찰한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파! 눈 조심해.
이게.
여기야.
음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친구 미안. 야, 올라간다.
아니, 진짜 못한다.
뭐해? 얼른 일어나.
어, 얘도 요루 세리프 쓰잖아?
녀석들 잡으러 가야지.
돈이 필요해.
요루 세리프가 좋다니까.
<laughs> 그닥.
어머니,
고마워요.
이제 안 되겠네. 나 나갈 때
아니, 어이가 없네.
가자!
약간 오퍼 들면 요즘 오퍼가 잘 풀리는 것 같아.
오퍼.
지역 시야 확보. 적을 발견했다.
재장전 중.
괜찮은 최후였다.
눈 가려라.
내가 끝났는데.
재장전 중.
벽 생성.
시야 차단.
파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울베 아닌데.
또 움직인다.
어, 울베네.
무결점 플레이.
이거 영상 찍었지?
얘네 기술이 안 나와.
내 정보를 따르라고. 다시 자리 잡을 시간을 주면 안 돼.
다른 사람, 감기.
예?
아, 약탈자 오퍼. 약탈자 오퍼 약간 줌하면 옛날 느낌이야. 그래픽이.
나만 믿어, 친구.
시야 확보 중.
재장전 중.
됐다. 됐어.
날아볼까?
눈 조심해.
뒤에 한 명. 범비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50. 거기 보니 5. 뒤에 한 명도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오. 왼쪽. 오프 한 번 더 써야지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아, 진짜 팬텀 못 써먹겠네.
필요한 건 전부 다 사.
근데 꼭 팬텀 쓸 필요 없잖아.
팬텀은 근접전이 세.
총 발견.
압니다, 압니다.
총 발견.
아미르 이 새끼. 아미르.
총 발견. 도망칠 곳은 없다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도망쳐.
항이요. 차라. 앞쪽 정찰 중.
벽 올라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퍼가 재밌어.
공수 교대.
활과 화살이 좀 구식이긴 하지. 하지만 가끔은 구식이 먹힌다고.
미드를 봐야 되는데. 내가 봐야
야, 상대 1등이 10kill을 못 넘었어.
<laughs> 내가 볼게 미드. 아, 같이 보든가.
싫어. 아니, 말로. 태권도에서 뭐 하려나?
하겠지 뭐.
아, 한 주는 겨루기, 한 주는 품새 이렇게 하면 안 되나?
관장님이 겨루기를 안 하시는데 어떡해.
전에 했잖아, 겨루기.
그거는 보충이었잖아.
그 보충 때 품새다 나온다 해놓고 왔어. 결국.
왜 안 나와 미드. 근데 미드 플레이 안 하나.
여기. 에이씨.
재장전 중.
얘 뭐야, 왜 뭐야 얘. 55 체임버 55.
두 명이란.
처리 완료.
나이스.
앞쪽을 정찰한다. 찾았다.
이 팀에 진짜 많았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함정 감옥 작동.
에임이 왜 저러지?
나이스 파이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예, 낙뎀 받았으면 레전드.
일단 열로 하나 오겠다.
30초 남았습니다.
계속 흔들어, 계속 흔들어.
캠 였다. 어떻게 설치한 거지?
계속 흔들어. 어, 뭐야?
아이고.
어, 까비.
이게 안 잡힌다고? 완전 완전 제대로 맞았는데. 아니, 나 어떻게 세 판만 이기면
근데,
어디 한번 잡아보라고 해.
이겨서.
근데 약값 샀네.
좀 버려줘.
야, 20년 더 하나.
고마워.
아, 이번 판에 약간 1등 하고 싶긴 한데, 제대로 할까? 제트 셰리프.
아, 나 갑자기 이렇게 킬을 못 먹지? 한 15kill만 먹으면 좋겠는데.
안 하던 거 해야 1등 하겠다는 소리잖아.
근데 애초에 나는 피닉스를 안 해본 사람은 아니긴 해. 이게 몸통이라고?
그림자 소환.
체임버 왜 이렇게 잘 쏴?
몰라. 아, 나 로프 타는 게 제일 힘들다.
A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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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A야.
이쪽으로 오지 않을까, 그런 애들이 돌리면서.
어, 아까 A에 텔타는 소리 났는데. 아니네, 여긴.
AXL, AXL,
다수 발견.
파이팅.
뭐야?
끝이다. 지역시야 확보.
까비.
아니, 못 들어올게.
30초 남았습니다.
계속
A네.
헤븐으로 뛰어온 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지 얘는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내 그림자로 널 숨겨주마.
돈이 필요해.
나 같은 경우 1등 하고 싶어서 저렇게 안 사죠. 못 사죠.
아, 근데 체임버 너무 잘 쏴. 근데 아까 쭈그리고 있었나?
내가 mid 먹을까?
아니, 내가 볼래.
좀 버려줘.
어쨌든 kill은 먹어야 되니까.
또 mid.
그림자가 간다.
이번에 올비 같은데?
오, 체임버, 체임버.
야, 넌 뭐하니?
야, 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, mid.
파이팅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눈 가려라.
까비. 내가 잘못 본 거였군.
매치 포인트.
자, 이제 끝내자.
나도 kill 먹으려면 mid를 가야지.
에헤이.
전기kill 뺏어 먹어야지.
mid는 나 하나로 좋게.
오퍼 될까?
너가 내 Outlaw 쓸래? 그러면?
잠깐만, 이거 몸 한 대 안 나잖아. 이거 잠깐만 사기당했다.
아니.
잘해보자고.
헤드 맞춰야 돼.
크게 한번 돌아야겠다. 롤 돌아야겠다.
도망칠 곳은 없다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머리 조심.
추가. 다 추가 그냥.
눈 조심해.
이거 지켰다. 한 번 더.
항이요.
어? 일구. 아니, 다시 다시. 이렇게.
조심해.
아, 아니, 잘못 봤다.
벽 생성.
나이프 잡았어.
이제
수비팀 승리.
끝났네. 다음은 누구?
오이고. 오멘 쳐봤어. <laughs> 나한테 한 건가? 자기한테 아니면 뭐야? 국곰 어쨌든.